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 저희가 안강망 배에서 조업한 75미 정말 왕특대 참조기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참조기 정말 커 보이 가운데 거 제가 한 마리를 베드릴게요. 지금 줄자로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. 지금 커 보이는 건데 지금 몇 센치지? 36cm에서 37cm가 나옵니다. 그리고 옆에 것도 한번 재봐드릴게요. 옆에 걸로 지금 머리부터 꼬리까지 재봐드리면 지금 32cm 나옵니다. 굉장히 크고요. 지금 한 마리의 그 무게가 440g이고요. 더 커 보이는 걸로 재드리면 지금 520g도 나옵니다. 오늘 판장에서 나온 거 중에 가장 큰 거고요. 좀 작아 보이는 걸로 재드리면 300g 정도 나옵니다. 이 제가 좀 속단해서 지금 꺼내고 있는데 좀 작아 보이는 것도 지금 260g입니다. 그래서 75미 굉장히 저희가 큰 사이즈에 보시면 선도가 좋은 노란 참조기로 경매를 받았기 때문에 믿고 주문 주셔도 되고요. 많이 안 나옵니다. 배 몇 개에서 정말 이렇게 거의 안 나오는 귀한 조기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예약해 주시면 명절에 선물용이나 지인분들한테 하셔도 좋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 목포판장에 갈치가 정말 쫙 깔렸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늘 그 중에서도 선도 좋은 먹갈치로 경매를 받았고요. 보고 계신 갈치는 중대갈치, 사이즈 더 좋은 중대갈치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큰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선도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중대 파갈치도 경매를 받았는데요. 파갈치 같은 경우에는 상처가 있고 창이 터져서 가기 때문에 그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가 오늘 중갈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. 중갈치 같은 경우에는